굉장히 힘이, 코가 힘있게 쫙 내려와 있고 눈 사이 전택궁도 굉장히 넓고요. 눈도 아름답고 이렇게 봉황처럼 싹 눈꼬리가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인중도 길고 전반적으로 보면 다 좋고 하다못해 귀까지도 이 부처님 귀처럼 귓볼이 쭉 늘어졌어요.
예.
어디에 한 군데 흠잡을 데 없는 퍼펙트, 예, 완벽한 군주지상이고 복 있는 얼굴입니다. 예, 바로 요 세종대왕입니다.
야, 세종대왕이 최고의 관상으로 뽑히셨습니다.
자, 2012년 또 새해가 밝아서 또 많은 분들이 관상이다 사주다 관심을 많이 가지실 텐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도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여러분들 모두가 항상 긍정적이고 항상 밝고 이러한 마음이 복 있는 얼굴하고 직결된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예.
이제부터 너희가 여기서 트레이닝을 받게 될 거고 여기는.
YG 사무실 그렇게 좋다면서요.
Hi.
빅뱅과 투애니원의 일부 멤버들이 평가를 해드릴 거예요.
그리고 은정이.